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재미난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형태 어디가 정답처럼 보이십니까? 이렇게 붙여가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을 붙여가게 되면 백이 연결을 합니다. 일선을 넘어가면 단수 치고요. 연결하면 역시나 단수 치고, 연결했을 때 지금처럼 이곳을 젖혀가게 되면 백이 살아서 이곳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곳을 이렇게 끼워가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을 끼워가게 되면 백이 지금처럼 이렇게 두어도 되고요. 이곳으로 잡아도 됩니다. 이렇게 두면 어떻습니까? 아주 쉽게 백이 살겠죠. 그리고 제가 이곳에서 둬도 된다고 그랬죠. 자, 이곳에서 두면 흑이 이런 식으로 뻗어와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때리기만 해도 백이 살아있죠. 그래서 흑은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붙여서 두는 수들, 백에 붙어서 두는 수들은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여유 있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뭐 젖혀가는 수 당연히 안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냐고요? 현재 이 모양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급하게 두어서는 절대 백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이 선에서 뻗는 수가 이 모양을 잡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이곳을 뻗어서 백을 잡을 수 있냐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도 지금처럼 이렇게 막아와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중요해요. 다른 수는 다 안 돼요. 그럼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좋습니다. 그러면 백도 당연히 이곳을 막아야 되겠죠? 막았을 때 어떠한 수가 있죠? 여기서 단수를 칩니다. 그럼 이 돌이 지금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때려내야 됩니다. 이때 가만히 밀고 들어가요. 백도 이곳을 너무 끊고 싶지만 단수를 당하는 순간 백이 모두 잡힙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일선으로 넘어가게 되면 흑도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백이 과연 이렇게 막는 수만 있을까요? 그건 아니겠죠. 백이 더 까다롭게 버티는 수가 하나 있습니다. 그 수는 바로 지금처럼 일선에서 한 칸 뛰는 수가 아주 까다로운 수가 되는데요.
자, 이 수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이곳을 만약에 끼워왔다. 그러면 여기서 단수를 치면 이렇게 돌려쳐서 백을 잡을 수가 있지만 백도 지금은 여기서 단수를 쳐요. 그럼 흑이 이곳을 단수 치면 연결을 합니다. 이곳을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어서 백이 살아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끼워가는 수 절대 두시면 안 됩니다. 그럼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요. 이 수 역시 백이 연결을 해요. 잡으러 가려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가만히 연결만 해더라도 젖히면 막아서 예쁘게 두 집을 내고 살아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좋은 수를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냐고요? 지금처럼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백이 만약에 막았다. 어떠한 수가 있죠? 찌르면 안 됩니다. 이거 백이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끼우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고요. 끊으면 돌려치는 단수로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여기서 단수를 치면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로 인해서 이으면 연결해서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백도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수 여러분 버티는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수는 여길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백이 끊으면 연결하는 게 아니라 타고 나갑니다. 여기 있는 백 두 점 단수당했기 때문에 흑 한 점 때려내야 되는데요. 이때 흑도 연결하는 순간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곳으로 젖혀왔을 때 다시 한번 버티는 수가 있긴 하죠. 어떠한 수가 보이십니까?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있는데요. 이 수는 여기서 이렇게 이 선으로 젖혀가는 수가 좋아서요. 끊으면 뚫고 들어가는 순간 백이 이곳을 끊을 수가 없죠. 때려내야 되는데 흑도 연결하게 되어서 아주 깔끔하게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